반갑습니다. 가인지 캠퍼스 회원 여러분, 김경민의 경영벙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월간 엠비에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칠월 오일 아침이고요. 월간 엠비에이 조직 스트레스와 번아웃 예방하기, 그리고 첫 번째에서 회복 탄력성과 grit, 두 번째에서 직무 만족도와 리더십 지수 다면평가 이야기했고요. 오늘 팀워크, 팀빌딩, 강점 활용 조직되기, 뭐 제가 조직의 역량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스티커 세 번째까지 여러분들이 오고 계세요. 가인지 캠퍼스에서는 스티커 발행이 예, 자동으로 여러분 출석 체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예, 강의 들어오셨으면 출석 체크하시고 다른 분들에게도 좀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 예, 모니터 보고 있습니다. 예, 모닝 챌린지 삼 일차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많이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은 오늘 아침 예, 비가 살짝씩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젯밤에는 비가 무지막지하게 정말 내리더군요. 서울 보니까 오랜만에 그런 이른바 장대비, 장대비 이렇게 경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곳은, 여러분 계신 곳은 예, 날씨가 어떤지 궁금하네요. 오늘 중간중간에 질문을 좀 남기시고, 예, 질문을 잘, <laughs> 잘 안 하시기 때문에 자, 질문 좀 남기세요. 그리고 제가 거기에 맞춰서 좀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스트레스와 번아웃 관리하기, 그 예방에서 조직 경쟁력으로 활용하는 이야기 해드리고 있어요. 첫날 회복 탄력성 이야기, 리더십 지수, 팀빌딩, 그리고 멘탈에 강한 직원, 경영자 스스로의 번아웃 관리하기, 이 순서대로 지금 우리는 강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번아웃이라, 번아웃이나 조직 스트레스 이야기합니다만 실제로는 조직 경쟁력 이야기 해드리는 거죠. 오늘은 제가 크게 세 가지 테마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테마는 개인 탁월성의 시대, 팀워크는 여전히 중요한가 라고 하는 그 주제를 이야기하겠고요. 화면 한번 보여주시죠. 팀워크에 관련된 이야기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엠비티아이 대중화와 관련돼서 엠비티아이하고 디아이에스씨 두 가지 이야기 해드릴 텐데 이것이 대중화되었기 때문에 경영자가 충분히 그것이, 그것을 소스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떻게 이것을 사용을 해서 직원들과 역동을 이뤄갈지 이야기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조직의 힘, 팀의 힘, 개인의 힘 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후반부에는 이제 컴패션 경영과 경영자의 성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체크리스트도 후반부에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고요. 조용한 퇴사의 시대에 quiet quitting 이야기 제가 첫날 조금 잠깐 해드렸습니다만 그 연령대별 quiet quitting족의 비율을 보면 가장 많은 연령대가 요 세대입니다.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인 거죠. 그러니까 약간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직장에 들어와서 아주 초기인 상태인 거죠. 여러 가지를 이제 새롭게 익힐 그런 때인데 그때 벌써 이제 quiet quitting, 조용한 퇴사, 그 직장은 다니지만 심리적으로 퇴사한 그런 상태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조용한 퇴사가 있기에 앞서서 조용한 해고가 먼저 있었다. 회사가 개인에게 개별화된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않았을 때, 과거에는 그냥 충성했지만 지금의 시대에는 조용하게 퇴사한 것처럼 다녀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역시 국내 조사를 이야기 보더라도 돈 받은 만큼만 일하면 되지라는 생각, 성장의 기회를 잃을 것 같아서 그냥 자기 혼자 걱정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 여전히 나오고 있어요. 이런 환경 속에서 코로나 상황에서 예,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이 증대됐고 많은 사람들이 하이브리드 상황은 보다 더 증가하게 될 것이고, 그런 상황이 될수록 조직의 팀워크나 관리자의 역량이 중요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응답이 있습니다. 뭐 미국의 조사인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조용한 퇴사의 시대 혹은 개인 탁월성의 시대가 된 거 아닙니까? 정말 다 모여가지고 팀으로 으쌰으쌰 하는 것들에 여전히 그거 중요하죠. 그런데 지금의 시대에는 한 명의 탁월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 부족함을 다 커버해주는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팀을 운영하는 요소는 이게 비씨지의 레포트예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죠. 정보를 전달하고 리소스를 공유하고 업무를 전파하고 전달하는 것이 기존 팀의 주요한 업무였어요. 이런 걸 잘하는 것이 팀빌딩이었죠. 그런데 앞으로의 변화, 이 하이브리드 근무 상황에서의 변화는 뭐냐면 근무 시간, 시간대의 다름, 각 나라의 문화나 언어의 다름, 이런 것들이 온다는 겁니다. 이게 미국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만 대한민국 로컬 상황 아니라 하더라도 근무하고 있는 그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치 다른 국가에서 온 것 같은 사람, 우리가 엠지 세대를 이해하려면 그 사람들은 화성인이다, 이렇게 이해해라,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같은 맥락에서 지금의 팀 빌딩은 뭐가 중요하냐? 건전한 규범을 수립하고 갈등을 해소하고 동기와 수고를 조율하고 다양하고 이질적인 개인들을 융합시키고 그 결과를, 결과를 규합하는 것. 하이브리드 근무 환경의 확산으로 높아진 팀 조정 작업이 복잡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과 수고, 에너지 측면에서 팀 조정 작업의 비용이 상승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팀워크라고 하는 개념이 이제 팀을 조정하고 팀 조정 작업이 복잡하고 불확실해져 있고 새로운 요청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과거처럼 그냥 정보를 전달하고 리소스 공유하고 업무 전파하면 되는 게 아니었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칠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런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과거의 조직과 지금의 조직을 이야기를 할 때에 왼쪽에는 피라미드 조직이죠. 피라미드 조직이어서 상층부의 어떤 의지와 방향성이 하층부로 잘 내려가는 거, 또는 하층부에 있는 현실감과 지식과 노하우 혹은 어떤 그 창의성이 위로 잘 올라가는 거, 이런 상황에서 팀빌딩과 오른쪽은 아메바 조직이죠. agile 조직 혹은 아메바 조직이죠. 조직의 중심에 임팩트가 있고 그 임팩트를 상호 신호를 주고받는 개념, 이런 걸 뭐 수평적 조직이다 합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수평 조직이냐 수직 조직이나 이런 거 따지는 것 자체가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상황에 따라서 해야겠죠. 그래서 왼쪽 피라미드형 조직일 때의 팀빌딩과 아메바 조직일 때의 팀빌딩의 역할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왼쪽에서는 커뮤니케이션 잘해주는 거예요. 이른바 소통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 우리가 해왔잖아요. 그런데 지금의 시대에 있어서는 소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소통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야말로 팀 빌딩이 중요한 거예요. 팀 빌딩이잖아요. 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왜요? 이게 이렇게도 만들어졌다가 이렇게도 만들어졌다가 이렇게도 만들어졌다가 하는 거거든요. 팀이 정형화된 형태로 한번 팀이 짜져 있으면 이 사람과 일 년 내내 혹은 이 년, 삼 년 내내 똑같은 방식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아닌 거죠. 지금은 하이브리드 상황에 VUCA, 즉 불확실성의 상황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빌딩하는 것 자체의 어떤 복잡성이 증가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화면으로 한번 가시죠. 팀워크와 팀워크를 통해서 느끼는 직장생활의 가치를 보니까 현재의 직장생활에 대해서 가치를 느낍니까? 라고 물었을 때 가치를 느끼고 있다라는 응답한 쪽이 넓게 잡으면 네, 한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나오죠. 근데 직장생활의 가치를 느낀다면 어떤 요소에서 가치를 느낍니까? 물어봤더니 매월 받는 월급을 통해 느낀다. 그렇죠. 예, 중요해요. 그런데 그 다음 단계에 뭐가 나오냐면 직장 동료들과의 팀워크, 협력하는 활동을 통해서 느낀다. 이게 이제 두 번째로 높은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잡플래닛이 한 거고요. 직장 동료들과 팀워크, 협력하는 활동을 통해서 느낀다가 가장 이렇게 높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마치 팀워크가 덜 중요해진 상황으로 인식이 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더 높아졌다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퍼시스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원격 근무가 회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보니까 동료 간의 친밀감과 조직 소속감이 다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업무 생산성이 증가했다, 살짝 증가했다 나옵니다만 사실은 뭐 이게 통계는 여러 개가 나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업무 생산성은 떨어진 걸로 나오고 동료 간의 친밀감, 소속감 이런 것들을 다 떨어뜨린 걸로 나옵니다.
다시 어, 보시면 동료 간의 친밀감과 조직 소속감, 이걸 보면은 네, 대부분 다 이렇게 떨어진 걸로 나와요. 특별히 X세대나 뭐 이쪽에 보면 밀레니얼 전기 세대다, 오래된 세대다 이렇게 나옵니다만 요 중간층들에 있어서 거의 대부분 떨어지는 것으로 나옵니다. 업무 생산성은 살짝 높아졌다고 대답하지만 사실은 뭐 믿기 어려운 이렇게 <laughs> 자기들이 그렇다고 대답한 거니까 관리자들에게 있어서는 떨어졌다고 이야기 나옵니다. 다시 아까 그 비씨 자료로 돌아가 보면요. 이천이십 년도의 조사인데 보시면 협력 업무, 관리 업무, 개별 업무에 대해서 물었어요. 그랬더니 코로나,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생산성 유지 혹은 개선되었다가 대부분 높아요. 대부분 높은데 떨어지는 부분이 어디냐면 협력 업무 부분이 있죠. 협력 업무 부분에 있어서 코로나 이전보다 코로나 이후가 생산성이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개별 업무는 뭐 좋아졌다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있지만 협력 업무는 그렇게 대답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사회적 연결성이, 연결성에 만족한 직원들, 사회적 연결성, 저는 이걸 오늘 팀워크라고 부릅니다만 사회적 연결성에 만족한 직원들은 협력 업무의 생산성이 유지 혹은 개선된 비율이 또 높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높아요. 연결성에 만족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쪽 대비 높습니다. 보시면 위쪽이 더 높죠. 그렇게 어떤 이야기인 거냐면 앞으로는 하이브리드 근무나 개인 중심성 업무들, 여러분들 뭐 코딩하거나 이런 것들 다 서로 막 하는 게 아니라 개인이 열심히 작업하고 나중에 연결하잖아요. 디자인도 그렇고 영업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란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일을, 개인의 일을 한다 하더라도 사회적 연결성, 바꿔서 말하면 조직 생산, 어, 조직에서의 팀워크가 개인 생산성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자료인데 맥킨지 앤 컴퍼니 보고서를 아이지엠에서 다시 정리한 겁니다만, 자, 퇴사 사유도요. 퇴사 사유도 고용주 이런 표현 나옵니다만 더 나은 조건으로 이직했다, 보상에 대한 불만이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악화되었다 라고 하지만 근로자들이 대답한 걸 보면 조직에 대한 귀속감이 결여, 리더에 대한 귀속감 결여, 소속감 결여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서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속감이 낮은 직원들과 소속감이 높은 직원들을 나눠서 보니까 나눠서 보니까 소속감이 낮은 직원들은 스트레스가 칠십칠 퍼센트가 더 높고요. 직무 소진이 백구 퍼센트가 높고요. 외로움 비율도 백오십삼 퍼센트고요. 불안과 우울도 백오십팔 퍼센트예요. 반대로 소속감이 높은 직원들을 보니까 유연성, 웰빙, 개인적 성장, 업무적 성장이 매우 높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시대에, 지금 시대에, 자, 칠판을 한번 보여주시면 지금의 시대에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피라미드 형태로 해서 주어진 일을 시키고 부여받은 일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조직을 운영하게 되면 소속감이 떨어지게 되고 이런 방식으로 운영하, 운영, 운영하는 상황이 거의 마무리가 됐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제 아메바형 조직으로 이동을 해서 조직의 귀속감들, 팀, 팀이 서로 유연하게 팀이 빌딩되고 다시 재조립되고 하는 방식이 늘어나는 것이 지금의 퇴사율이라든가 조용한 퇴사에도 영향을 미치는 그런 항목들이 높다라는 겁니다.